아니, 전국의 간호학과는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 간호학과 편입을 알아보는데 정말 머리 빠개질 것 같이 아프시죠? 사실 나이, 거주지, 영어, 대학 성적 등 자신의 상황에 따라 들어갈 대학은 정해져 있어요. 간호학과 편입할 때 목표 대학 선정부터 학교별 준비 방법까지 싹 다 정리해드릴 테니 5분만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진프로입니다. 2018년 간호학과 학사 편입 5년간 30% 확대, 2023년 간호대 편입 후 학위 취득 기간 3에서 2년 단축 추진 등 편입 관련 희소식이 생기고 있는데요. 다만 간호학과 편입은 누구나 가능한 건 아니거든요. 자신의 상황에 맞게 목표를 정하고 차근차근 준비하는 게 핵심인데, 간단한 내용이지만 꼭 필요한 내용만 정리했습니다. 이제부터 목표 대학 정하기 전 반드시 알아야 할 개념 알려드릴게요. 간호학과 편입은 크게 동일계열, 비동일계열 편입으로 나뉘는데요. 간호학과를 다녔던 학생이라면 동일계열 편입, 그 외의 학생들은 모두 비동일계열 편입입니다. 과거에 일반 편입은 동일계열만 뽑는다 라고 할 정도로 동일계열을 선호했는데, 요즘은 뽑는 인원이 늘어나는 추세라 동일계, 비동일계 경계는 모호해지고 있어요. 다만 일반 편입의 경우 10군데, 학사 편입의 경우 2군데 정도 동일계만 지원 가능하니 모집 요강은 한번 체크해주세요. 자대유의 경우 대학병원이 있는 학교를 뜻합니다. 의대가 개설된 4년제 대학교는 모두 자대유라고 보시면 돼요. 자대가 있는 경우는 자대병원에서 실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삶의 질이 올라가죠. 또한 취업 및 승진할 때 자대병원 학생을 더 선호하는 게 현실입니다. 당연하겠죠? 네이버에 땡땡 대학교 병원 검색했을 때 대학병원이 나온다면 모두 자대병원이 있는 대학입니다. 잠깐! 주의사항이 있는데 재단병원이랑 혼동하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 병원 규모로 따지면 1차는 의원, 2차는 종합병원 및 전문병원, 3차는 대형병원 이렇게 나뉘는데요. 기업과 굳이 비교하자면 이렇습니다. 재단병원이 있는 학교의 경우 2차 병원을 소유한 학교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대학의 경우 크게 보면 자대유가 맞습니다. 다만 대학병원이 아니라 재단병원을 소유한 대학이니 이 점 꼼꼼히 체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자대무인데요. 실습처 자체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실습 때 상당히 불리합니다. 지방권 학교라던가 근처 실습병원마저 없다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실습을 해야 해요. 다만 다양한 실습처를 경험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아보셨으면 합니다. 일반 대학 순위와 간호대학 순위는 조금 다른데요. 그 이유가 자대병원 유무, 병원의 규모, 취업률 등에 따라 대학 순위가 매겨지기 때문이죠. 대표적인 대학이 울산대와 가톨릭대죠. 각각 아산병원, 성모병원이라는 빅5 대학병원을 소유하기 때문에 간호학과 한정으로는 상위권 대학입니다. 또한 전문대라고 하면 성적이 낮은 학생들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간호학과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전문대도 4년제로 운영 중이고 졸업 후 같은 면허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문대 내에서는 커트라인이 높고 넘사벽 인기 전공이죠. 서울여자간호대 등 탑 전문대는 내신 2등급이 커트라인이에요. 반면에 4년제 대학을 갔을 때 상위권 대학에서는 다릅니다. 간호학과 특성상 전문대도 취업이 보장되기에 네임밸류가 오르면 오를수록 오히려 취업에 대한 메리트가 사라집니다. 명문대를 굳이 안 가도 취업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기에 명문대의 경우 간호학과는 실제로 경쟁률이 낮은 편이에요. 제가 왜 굳이 이런 이야기를 했냐면 간호학과 목표 대학을 고를 때 탈임상 고려해야 한다는 거예요.
세상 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간호학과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최대한 학벌 높은 대학으로 들어가 안정성을 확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주지인데요. 간호학과의 경우 H 한약수급은 아니지만 그 다음 급으로 학점 경쟁이 심한 편이에요. 집 근처 대학을 다니면서 학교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대학병원이 1순위가 아니라면 멀리 있는 자대에 있는 대학을 찾기보다 거주지 근처 대학이 짱입니다. 이제 목표 대학 고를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지 이해되셨죠? 목표 대학만 제대로 정하면 사실 준비 방법은 간단합니다. 편입 전형의 경우 편입영어, 공인영어, 대학 성적, 면접, 서류평가, 논술 등 학교별로 다양한데요. 실제로 편입 전략을 세울 때는 영어를 주로 챙길 것인가, 대학 성적을 주로 챙길 것인가, 이렇게 두 가지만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면접은 중요하지 않나요? 절대 아닙니다. 자, 해를 거듭할수록 면접의 비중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실제로 23년도 편입 전형을 봤을 때 면접 없이 뽑는 대학은 거의 없었습니다. 면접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죠. 다시 앞으로 돌아와 영어와 대학 성적 중 하나는 반드시 챙겨야 한다고 언급했었는데요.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일단 간호학과 편입의 경우 대학 성적 최소 4.0 이상, 토익 최소 900점 이상은 나와야 경쟁력을 가지게 됩니다. 또한 전체 대학 특성을 고려하면 상위권 대학일수록 영어를 보고 하위권 대학일수록 대학 성적을 주로 보고 있어요. 그럼 나는 상위권 대학만 노릴 거니까 뭐 대학 성적을 버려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위험한 생각입니다. 가톨릭대, 이화여대, 가천대, 성신여대 등 상위권 대학을 제외하고는 90% 이상 대학이 대학 성적을 반영하거든요. 사실상 대학 성적이 기본이고 영어가 플러스 요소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영어가 자신 있기 때문에 대학 성적을 버리고 영어에 집중하겠다고 문의 주셨던 분이 계셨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분은 23년도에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지 못했는데요. 이렇게 실패하게 될 경우 치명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영어, 대학 성적, 면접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각각 어떤 식으로 준비하면 될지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영어의 경우 편입영어, 공인영어로 나뉘는데요. 편입영어는 반영하는 대학 수가 적기 때문에 간호학과만 지원하는 학생에게 적합하지는 않아요. 인설 편입 다른 학과를 같이 고려하고 있고 영어 자신 있는 학생이라면 편입영어만 one tool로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대학 성적이 별로 필요 없거든요. 두 번째는 공인영어인데요. 최소 6개월 이상의 공부를 할 수 있다면 공인영어 반드시 도전해주세요. 일단 공인영어의 경우 no base도 단기간에 높은 성적을 만드는 사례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취업할 때 어학 성적을 보는 경우가 있는데 공인영어를 미리 준비해 주시면 취업할 때 이점이 있습니다. 다만 공인영어의 경우 최소 900점은 나와야 합격 가능성이 생기니 그 정도 점수 확보가 어렵다면 공인영어를 버리고 면접에 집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학 성적의 경우 최소 4.0 이상은 나와야 한다고 언급했었는데요. 토익의 경우 높으면 높을수록 좋지만 실제로 대학 성적의 경우 그렇진 않아요. 4.0 이상이라면 대학 성적에 너무 집착하는 것보다 면접에 더 많은 시간을 쓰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대학 성적 만점인데 면접을 못 봐서 떨어지는 경우도 상당수거든요. 굳이 원인을 꼽자면 학점은행제로 쉽게 성적을 만들기 때문에 대학 성적, 인플레이션 현상은 계속 일어나고 있죠.
교수님들도 그 점을 알기 때문에 실제로 면접의 중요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너무 중요하죠. 인성 면접은 기본이고 전공을 좀 더 깊게 보는 대학과 간단한 생명과학 지식만 묻는 대학 등 다양합니다. 을지대의 경우 기존의 인성 면접을 주로 봤던 대학인데 올해는 전공 내용을 주로 봤다고 하니 대학별로 예측해서 준비하는 건 어려울 거예요. 인성 면접 또는 전공 면접 중 하나를 준비해 철저히 준비해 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간호학과 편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학사 편입이 치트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학별 모집 인원을 봐도 학사 편입 인원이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전문대 졸업자라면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학사 편입 조건을 갖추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을 위해 23년도 전국대학별 전형 및 편입 모집 인원 등 힘들게 조사했어요. 풀친으로 문의 주신 후 요청해 주시면 간호대 편입 관련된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프로였습니다.